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메츠가 사 승 일 패를 거두고 애틀란타 오 연전을 마감한 어제 경기에서 디그롬은 아웃카운트 열일곱 개 중 열두 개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디그롬이 육 회 이 사에서 내려가고 디그롬에게서 벗어나나 싶었던 애틀란타는 구 회 디그롬을 다시 만납니다. 에드윈 디아즈였습니다. 디아즈는 애틀란타가 자랑하는 스완슨, 올슨, 라일리 일, 이, 삼 번을 모두 삼진으로 잡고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구 이닝당 십팔 점 공칠 개 삼진과 오십이 점 구 퍼센트의 삼진 타석 비율이 메이저리그 신기록이 될 수 있는 디아즈는 메츠의 수호신이 되고 있는데요. 기아 소크라테스 응원곡으로 알려진 나르코와 함께 시티필드에 디아즈가 등장하면 관중들은 손으로 트럼펫을 만들어 연주하고 디아즈는 순식간에 경기를 끝냅니다. 구월 중순까지만 해도 불안함이 있었던 디아즈는 최근 스물여섯 경기에서 십육 세이브 노블론 영 점 삼사로 디아즈를 상대한 아흔다섯 명의 타자들은 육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쉰일곱 개의 삼진을 당하고 단타 열한 개와 이루타 하나, 볼넷 세 개와 못 맞는 공 하나를 얻었을 뿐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브로디 반 와그넨 단장은 에드윈 디아즈와 로빈슨 카노를 데려옵니다. 시애틀에게 준 다섯 명에는 제이 브루스와 앤서니 스와잭도 있었지만 저스틴 던과 제러드 켈릭 두 명의 일 라운더가 있었습니다. 메츠가 사 년이 더 남은 카노를 떠안은 건 카노와 반 와그넨의 관계도 있지만 에드윈 디아즈를 얻기 위해서였는데요. 이천십팔 년 오십칠 세이브 사 블론 일 점 구육을 기록하고 마리아노 리베라상을 수상한 디아즈는 에프에이까지 사 년이 남은 스물다섯 살의 특급 마무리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상황은 메츠의 기대와 전혀 다르게 흘러갑니다. 이천십구 년 디아즈가 부담감을 이겨내지 못하며 이십육 세이브 칠 블론 오 점 오구에 그친 반면 켈릭이 파이프라인 사 위 유망주까지 성장하고 카노는 약물검사에 두 번째로 적발됩니다. 디아즈는 이천이십 년 일 점 칠오를 기록했지만 세이브 등판 열 번 중 네 번을 실패했고 지난해에도 전혀 안정적이지 못했습니다. 이에 지난해까지 디아즈는 메츠 합류 후 삼 년간 육십사 세이브 십칠 블론 사 점 공공을 기록합니다. 이렇게 완벽한 실패로 여겨졌던 트레이드는 하지만 켈릭이 메이저리그에서 부진하고 디아즈가 사 년 만에 특급 마무리로 돌아오면서 재평가해야 하는 상황이 됐는데요. 지난해까지만 해도 조롱의 대상이었던 디아즈가 백팔십 도 달라진 이유는 뭘까요? 가장 큰 이유는 에프에이를 앞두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두 가지 변화가 있는데요. 페스트볼 구속과 슬라이더 비율입니다.
디아즈는 데뷔 후 가장 빠른 공과 가장 많은 슬라이더를 던지고 있는데요. 디아즈가 최고의 슬라이더를 가지고도 슬라이더 폭격을 하지 않았던 이유는 패스트볼 역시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디아즈는 평균 구십구 마일을 던지는데도 패스트볼 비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디그롬과 슬라이더 몰빵을 하는 오타비노를 보면서 패스트볼을 던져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패스트볼 비중을 줄이는 대신 더 빠른 패스트볼을 던지기로 합니다. 이에 패스트볼에서 차지하는 백 마일 공의 비중은 이천십팔 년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지난해 십삼 점 팔 퍼센트를 거쳐 올해는 이십이 점 구 퍼센트로 오르게 됩니다. 디아즈는 초구 슬라이더의 비중을 지난해 이십구 퍼센트에서 올해 사십사 퍼센트로 끌어올렸는데요. 그 결과 초구 스트라이크 비율이 지난해 오십구 퍼센트에서 칠십일 퍼센트로 크게 좋아졌고 이는 디아즈가 볼카운트 싸움을 유리하게 가져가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디아즈는 남을 수만 있다면 메츠에 남고 싶다는 뜻을 피력하고 있는데요. 디아즈가 가을 야구에서도 활약하게 된다면 이천구 년 케이로드 입단 이후 한 번도 강력한 마무리를 가지지 못했던 메츠는 디아즈를 붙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메츠가 시즌의 육십팔 퍼센트를 소화한 가운데 두 경기밖에 등판하지 못한 디그롬은 왜 기다릴 가치가 있었는지를 증명하고 있는데요. 최고 백일 점 육 마일, 평균 구십구 점 영 마일 포심, 최고 구십오 점 칠 마일, 평균 구십삼 점 이 마일 슬라이더 두 개의 공으로 타자들을 압도한 디그롬은 슬라이더 스윙률이 칠십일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애틀란타 타자들은 슬라이더에 스무 번 방망이를 내고 열여덟 번 헛스윙을 해 헛스윙률 구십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이천팔 년 이 기록이 집계된 이래 한 경기 단일 구종 최고 기록에 해당됩니다. 지난 이 년간 디그롬이 정상적으로 가동됐던 시간이 두 달에서 석 달 정도였음을 감안하면 디그롬은 지금과 같은 풀 스피드로도 팔월, 구월, 시월까지는 건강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메츠와 오 년 계약을 맺었던 디그롬은 올 시즌이 끝나면 opt-out을 할 수 있는데요. 내년 연봉이 삼천이백오십만 달러이고 내후년에는 삼천이백오십만 달러 팀 옵션이 있는 디그롬은 당연히 이 년 육천오백만 달러 잔여 계약을 취소하고 에프에이 시장에 나서겠다는 입장입니다. 디그롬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내년이 삼십오 세 시즌인 반면 opt-out을 행사하지 않으면 삼십칠 세 시즌에 새로운 에프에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메츠가 지금의 투자를 이어나갈 거라면 풀 시즌을 소화하지 못하더라도 시즌의 절반은 언터처블이 될 수 있는 디그롬과 새로운 계약을 맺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전반기를 버리게 되더라도 후반기부터 가을 야구까지 공포의 피칭을 하면 매년 우승을 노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벌랜더가 사이영 contender인 것 못지않게 슈어저의 피칭도 정말 놀라운데요. 벌랜더의 구 이닝당 탈삼진 팔 점 팔 개가 커리어 평균인 구 점 일 개보다 낮은 반면 슈어저의 구 이닝당 탈삼진 십일 점 삼 개는 커리어 평균인 십 점 칠 개보다 높기 때문입니다. 이는 현재 바빕이 이 할 삼 푼에 불과한 벌랜더가 조정 국면을 거치게 될지도 모르는 반면 인플레이 피안타율이 이 할 팔 푼으로 리그 평균인 이 할 구 푼과 차이가 크지 않은 슈어저는 그런 걱정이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디그롬보다 다양한 공을 던지는 슈어저이지만 탈삼진 능력을 유지해주고 있는 효자구종은 헛스윙률이 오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슬라이더인데요. 기대 실점을 얼마나 낮췄는지를 알 수 있는 run value 슬라이더 순위를 보면 일 위는 마이너스 삼십인 딜런 시즈, 이 위는 마이너스 십육인 오타니 쇼헤이, 삼 위는 마이너스 십사인 에드윈 디아즈, 사 위는 마이너스 십일인 맥스 슈어저로 디아즈와 슈어저가 삼, 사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디그롬이 건강한 시즌이었다면 디그롬도 이름을 올리고 있을 겁니다. 메츠는 현재 구 점 육일 개의 구 이닝당 삼진이 구 점 오구 개인 밀워키와 구 점 오칠 개인 애틀란타를 제친 메이저리그 일 위인데요. 디그롬이 가세한 만큼 이 기록은 계속 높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강의 원투펀치와 최고의 마무리, 물론 월드시리즈 우승은 세 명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닌데요. 하지만 저는 하비, 디그롬, 신더가드가 있었지만 마무리가 파밀리아였던 이천십오 년보다도 올해 메츠의 구성이 더 기대됩니다. 과연 메츠는 월드시리즈에 진출하는 내셔널리그 팀이 될 수 있을까요? 메츠 팬들에게는 진심으로 죄송하지만 저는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경기 소식도 짧게 정리해보겠습니다. 메츠는 신시내티를 오 대 일로 꺾고 최근 십삼 승 이 패를 질주했는데요. 애틀란타와는 일곱 경기 차가 됐습니다. 디아즈 트레이드를 통해 시애틀로 갔다가 수아레스, 윙커 트레이드를 통해 신시내티로 건너온 저스틴 던은 메츠를 상대로 사와 삼분의 이 이닝 삼 실점 패전에 그쳤습니다. 마감 시한때 영입한 보겔백과 네이킨이 삼 안타 삼 타점을 합작한 메츠는 베싯이 팔 이닝 팔 케이 무자책 승리를 따냈는데요. 삼선발의 중책을 맡고 있는 베싯은 다섯 경기 이 패 칠 점 구육을 기록하는 슬럼프가 있었지만 아홉 경기 오 승 삼 패 이 점 일구로 다시 힘을 내고 있습니다.
펫코파크는 오늘도 매진이었는데요. 샌디에고가 영 대 일로 뒤진 칠 회 말 일 사 일 루에서 등장한 김하성은 브레비아를 상대로 이 루타를 날려 샌디에고에게 이십일 이닝 만에 첫 득점을 선물합니다. 삼 루 코치 맷 윌리엄스는 일 루 주자 드루리를 과감히 홈까지 돌렸는데요. 하지만 챌린지 결과 아웃으로 번복됐고 김하성은 타점을 잃게 됩니다. 드루리가 홈으로 달려드는 사이 김하성이 삼 루까지 진출했기 때문에 번복이 없었다면 크로넨워스의 외야 플라이로 이 대 일 역전이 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일 대 영으로 끝난 경기에서 알렉스 우드는 육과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 승리를 따냈고 스넬은 오와 삼분의 이 이닝 팔 케이 일 실점 패전을 안았는데요. 어제 이 단타 이 볼넷에 그쳤던 샌디에고는 오늘도 김하성의 이 루타를 제외하면 사 단타 무볼넷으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샌디에고는 마감 시한 트레이드를 하고 나서 일 승 후 오 연패가 됐습니다. 볼티모어에게 사 대 칠로 패한 경기에서 토론토는 기쿠치에 대한 기대가 또 낮아졌는데요. 이십이 일 만에 복귀전에서 오 이닝 오 케이 이 피안타 일 볼넷 일 실점을 기록해 이제 됐나 싶었던 기쿠치는 지난 경기 사 이닝 이 실점에 이어 오늘도 오 이닝 삼 피홈런 오 실점 패전으로 열아홉 경기 사 승 육 패 오 점 일삼이 됐습니다. 기쿠치는 경기당 평균 사 점 일육 이닝에 불과합니다. 토론토는 석점 차였던 구 회 초 무사 일, 이 루에서 테오스카의 삼진과 보의 병살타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오늘도 홈런을 때려낸 채프먼은 최근 스무 경기에서 삼 할 삼 푼 팔 리 구 홈런 십팔 타점을 올렸습니다. 오타니가 내일 등판을 앞두고 쉰 에인절스는 레니포의 일 회 솔로 홈런과 호세 수아레스의 칠 이닝 팔 케이 무실점 역투, 테페라의 무실점 마무리를 통해 오클랜드를 일 대 영으로 꺾었는데요. 에인절스가 원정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둔 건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 이후 처음으로 에인절스는 최근 세 경기가 십칠과 삼분의 일 이닝 무자책인 수아레스의 활약이 심상치 않습니다. 콜 어빈은 팔 이닝 일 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 애리조나도 피츠버그를 삼 대 영으로 꺾었는데요. 갤런은 칠 이닝 무실점 승리를 따냈고 멘티플라이와 케네디가 문을 닫았습니다. 저지가 사십사 호 솔로 홈런을 때려내고 도널슨과 베닌텐디가 육 타점을 합작한 양키스는 시애틀을 꺾고 오 연패에서 탈출했는데요. 길버트가 사 이닝 십 피안타 칠 실점에 그친 시애틀은 내일 루이스 카스티요가 등판합니다. 양키스는 카펜터가 왼발 골절상을 당하는 큰 악재가 일어났습니다.
컵스에게 패함으로써 육 연패가 된 워싱턴은 최근 이 승 십 패로 열심히 탱킹하고 있는데요. 탱킹을 위해 다시 등장한 이천십구 년 우승 멤버 아니발 산체스는 오 이닝 사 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 워싱턴은 요한 아돈이 열네 경기 일 승 십이 패 칠 점 이공, 패트릭 코빈이 스물세 경기 사 승 십육 패 칠 점 공이, 늦게 나타난 산체스가 다섯 경기 오 패 칠 점 오육으로 칠 점대 투수가 세 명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